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2020년 10월 28일 수요일 오후 6시 이번 이벤트인 2019년 크리스마스 복각의 배포 서번트인 산팅계의 정식 가입과 함께 고난이도 퀘스트가 열렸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선행 조건은 후유키시 클리어지만 고난이도 퀘스트의 선행 조건은 저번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종장까지 진행을 하셔야 도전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이번 고난이도 퀘스트는 어떤 적 구성을 가졌는지 먼저 기믹부터 보겠습니다. 전투를 시작하면 브레이크가 한 개 있는 적이 총 4명 있는데요. 버서커 버니언, 아처 산팅게, 랜서 아나, 버서커 차차 이렇게 4명의 적이 있어서 이번 고난이도의 최단클은 3턴 클이 아닌 4턴 클이 되겠습니다. 적이 4명이라 그런지 시작 기믹은 없고 바로 전투가 시작되는데요. 이번 이벤트에는 딜뻥 예장이 없어서 그런지 적들의 피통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산팅게를 제외한 적들은 브레이크 시 피통이 5만 정도 들고 산팅게만 브레이크 시 30만으로 피통이 10만 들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브레이크 기믹부터 살펴보자면 버니언은 브레이크 시 적군 전체에게 2회 5턴짜리 데미지 컷 상태를 부여하는데 이 데미지 컷의 배율이 꽤 높은 건지 이 버프가 있는 적들에게 공격을 하면 데미지가 정말 떡락하기 때문에 보구를 쓰기 전 평타로 데미지 컷을 없애던지 압도적인 위력으로 데미지 컷 상태를 씹어버리시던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산팅게는 브레이크 시 적군 전체에게 3턴짜리 약체 내성업 버프와 2회짜리 회피 상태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산팅게의 브레이크 버프는 전열의 적뿐 아니라 후열에 있는 차차한테까지 버프를 주는데 이 기믹이 이번 고난이도 퀘스트에 가장 까다로운 기믹이 아닌가 싶습니다. 생각 없이 아무 딜러나 데려갔다가 이 회피 때문에 공략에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으니 강화 해제라든지 필중, 무적 관통을 잘 챙겨가셔서 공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나는 브레이크 시 아군 전체에게 반각을 걸고 차차는 브레이크 시 4턴짜리 버스터 위력업 버프와 4턴짜리 해제 불가능한 크리티컬 발생률업 버프를 겁니다. 이렇게가 이번 고난이도 퀘스트의 기믹인데요. 기믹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솔직히 회피만 어떻게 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고난이도 퀘스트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난이도 퀘스트에 아주 적합한 서번트를 찾았는데요. 적 4명 중 1명만 제외하고 모두 상성딜을 넣을 수 있고 보구의 물가 필드 한정이지만 적의 회피 상태를 해제시킬 수 있으며 심지어 방어 무시까지 달려있는 대군 랜서, 오늘의 딜러, 수수께끼의 얼터에고 람다, 스멜트입니다. 스멜트의 보구에 물가 필드 한정이지만 회피 상태를 없앨 수 있다고 했는데 스멜트는 자체 스킬로 3턴간 필드를 물가로 바꾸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3턴간 보구 공격 시 회피 상태를 해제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게다가 아츠딜러에게 부족한 스타 수급도 보구에 달려있고 아츠뻥도 5턴짜리여서 3턴 클이 넘어가도 조금은 딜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데미지 컷의 배율이 높아봤자 방어무시 공격 보구면 말이 끝났죠. 바로 스멜트로 이번 고난이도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스멜트의 보구렙은 3레벨이고 성배로 90레벨까지 올려줬습니다.
いきますね。逃げ場。
あるわけないじゃない。
良妻ですもの。節約節約。バリバリ呪うぞ。
やだな。
白兵戦、行きます。今のうちに準備を。早掛けです。軽上の。早掛けです。軽上の。早掛けです。軽上の。
ま、見て、なで切りがいいかしら。お別れね。最後に恋を教えてあげる。哀れで惨めな水の手。私のトゲで。さよならね。いい波が行きなさい。夏だかったもん。
よーし。
ベルトリーコアップ、残念。
ややおります。
治療を再開いたしましょう。問題ありません。慣れていますので。
Nope.
どうぞ。
ダブルで行くわ。
対終末れること粛清まとめたようね。
二度と地上には帰さない。
最果ての島、罪の都。最後の竜は我が胸に。集え、円卓の守護者たち。ラウンド・オブ・アバロン。それはいつか来る兆しの星。誰に呼ばれるまでもなく、あなたは星をかざすでしょう。アラウンド・カリバーン。
お別れね。最後に恋を教えてあげる。哀れで惨めな水の手。私のトゲで。さよならね。
持ち上がっているように。
まとめて洗い流しましょう。これでフィニッシュ。あら、あなたたちも一緒。ラストストローク、ブルーサマーパラディオン。
ここで、まっすぐ輝きを。
チャチャのなんかすごい力をこのチャチャがオールウェイズ。クリーン。ま、上出来。お別れね。最後に恋を教えてあげる。哀れで惨めな水の鳥。私のトゲで、さよならね。それ。乗ってきた。メルトストライク。
当然とはいえ、嬉しいものですね。皆さんのおかげです。
이런 식으로 클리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고난이도 퀘스트에서 항상 찐따 같던 아츠팟이 맞냐? 정말 웅장이 가슴해진다. 마지막 라운드 빼고 melt command가 정말 개 그지같이 나왔는데 그런 거 전혀 상관없다는 듯 손쉽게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수멜트나 수사시 같은 회피를 해결할 수 있는 서번트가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에 엔미디어에서 나온 공략이 바로 쉽게 얻을 수 있는 저 레어 데인 세이버에게 MP 차지 예장을 끼워주고 케밥의 공뻥으로 MP를 채워서 보구를 사용해 버니언의 브레이크를 까고 다음 턴에 데인 세이버와 후열에 있는 다른 케밥을 오더 체인지해 버프를 주고 진궁의 보구를 사용하기 전 간드로 산팅게에게 스턴을 걸어 별 다른 버프를 못쓰게 만들어준 뒤 그 후 보구를 써 후열에 있는 산팅게를 불러와 브레이크 기믹인 회피를 산팅게의 1스킬을 이용해 회피를 없애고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무적관통 예장을 사용해서 클리어하는 방법들도 있으니 여러분의 칼데아 사정에 따라 여러 방법으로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